따라라란따 따라라라라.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 오늘은 아주 아주 기대되고 기분 좋고 설레고 멋있는 하루예요. 날씨도 좋고. 왜냐면 오늘 드디어 이 아이와 이별하러 갑니다. 2년 반 동안 즐거웠어. 드디어.
네?
네?
음악을 들으시려면 잭 들려줘 TV 콘텐츠.
아무튼 그래서 지금 치과로 갈 겁니다. 2시 예약이거든요. 너무너무 설레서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강산이 앞에서 노래를 불렀어요. 교정기 뗀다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치과로 올라가고 있어요. 내가 의사 선생님들 앞에서는 카메라를 못 들겠지만 어쨌든 지금 도착했습니다. 너무 힘들어. 걸어 올라왔더니. 안녕하세요. 네, 최재현이요.
오늘 장치 떼시는 건가요?
네. 제가 이렇게 교정기를 떼고 왔어요. 어때요? 뭔가 기분이 이상해. 뭔가 이렇게 이거 알죠? 진짜 해보고 싶었던 거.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진짜 2년 동안 수많은 고통이 있었지만 이거 뗄 때 진짜 너무 아팠어. 그냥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이게 2년 동안 그 본드 같은 걸로 내 이에 붙여놓잖아요. 의사쌤이 벤치를 들고 벤치로 눌러서 이렇게 뽑아. 떼내. 그냥 힘으로 떼내요. 와, 나 진짜 내가 진짜 치과 가면 웬만하면 아프다는 소리 안 하거든요. 근데 내가 잇몸 주사를 맞을 때도 내가 아, 아파요 이렇게 안 했어요. 잇몸 주사가 진짜 아픈데도 참아냈어요. 근데 와, 너무 아픈 거야. 그때 마취도 안 하고 그냥 힘으로 뜯어내니까 이가 딸려나갈 것 같은 거야. 내 정신줄이랑 이가 같이 딸려나갈 것 같은 거야. 이걸로 너무 아파요 이렇게 하니까 의사쌤이 이제 다 끝났다면서 계속 떼내시더라고요. 고통을 껴안고 교정기를 떼낸 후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너무 편해. 일단 밥 먹을 때 원래 밥 먹고 나면 여기 교정기에 막 그 음식 끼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밥 먹으면 바로 화장실 가서 이렇게 양치를 하던가 아니면 가글을 하던가 이렇게 빼내야 돼. 난 그게 너무 싫었거든요. 그리고 밥 먹을 때도 막 죽 끼지, 콩나물 끼지, 난리. 떡볶이 먹으면 떡볶이 소스 다 끼지. 진짜 최악이었거든요. 근데 떼고 나니까 그냥 깔끔.
아무것도 안 끼임. 너무 좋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생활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교정기를 뗀 날 저를 위해, 강산이를 위해 파티를 열었어요. 건치 파티. 재은이의 건치 파티를 <laughs> 열었는데 그 영상 한번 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자, 제가 이렇게 교정기를 뗐죠? 교정기를 떼고 이런 이쁜 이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강산이는 아직 이 사진을 못 받았단 말이에요. 이 가지런한 치아의 사진을 여기, 저기, 군데, 군데 붙여서 강산이를 맞이할 거예요. 왜냐면 강산이는 나의 가지런한 이를 한 번도 못 봤으니까. 아, 너무 무서워. 자, 그럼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뭐 딱히 없지만 해볼게요. 파티입니다, 파티. 따라라란따. 따라라라라. 이렇게 있다가 강산이가 똥 싸러 와서 까꿍 이렇게 깜짝 놀래도록. 와우, 가관이네요. 이게 파티지. 정말 이날만을 기다려왔다고. 제 건치 파티에 와주신 우리 브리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신나게 파티를 즐겨주세요. 강산아. <laughs> 귀여워. 강산아, 기대되지, 나의 모습.
어.
됐어.
뭐가?
잘 지내. 제 건치 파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재현씨.
안녕하세요.
어, 재현아, 뭐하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강산씨, 빨리 들어오세요.
아, 재현아, 징그러워. 빨리 치워봐.
빨리 들어오세요.
아, 재현아, 잠시만.
<laughs> 여기 꼬리도 있다고요.
너무
예쁘지 않니? 강산아, 여기 위에도 있다.
아, 씨.
어때, 어때? 내 파티 내가 준비했어. 아, 왜 떼? 네 입에 붙이고 있으려고? 아, 나 또! 뭐가 징그러워, 예쁘기만 한데. 아씨, 아, 수고하고 있는 거 봐.
아, 재현아. 아, 재현아, 어딜 가나 얘네가 보여.
내 파티 망친다, 지금.
방해되는 거 아니야?
없어. 없어. 강산, 실망이야.
아, 하나 더 남았다.
아, 강산, 그것만 놔둬주면 안 돼?
아, 왜?
그것만 놔두고 밥 먹어. 아, 네가 봐줬으면 좋겠어, 내 일을.
한번 해봐. 한번 이 해봐. 뭐가 다른 거예요? 아! 너 거야, 너 거.
뭐야? 언니?
<laughs> 이거 먹을래?
뭔데? 이거는 먹을래.
54,000원짜리 저거 케이크.
강산이가 파티한다고 이렇게 꼬깔콘을 사왔어요. 내 사진 다 떼버렸어. 케이크도 사왔지롱. 케이크, 케이크. 어머나, 강산아!
헐! 망했다!